편집 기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워포인트를 이용하여 글자를 정렬하는 방법으로 파워포인트의 정렬 기능을 이용하여 편집된 텍스트를 드래그로 지정하신 후 컨트롤 C나 우측 마우스 버튼을 통해 복사하여 편집 페이지에서 컨트롤 V나 오른쪽 마우스를 통한 붙여넣기로 정렬된 텍스트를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파워포인트에서 텍스트의 줄 간격을 설정하신 다음 편집 페이지로 붙여넣어 줄 간격이 설정된 텍스트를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텍스트를 이미지화시키는 방법으로는 캡처 프로그램인 안카메라를 사용하여 해당 영역을 캡처하신 후 이미지화된 텍스트를 복사하여 편집 페이지에 붙여넣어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미지 편집 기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삭제하실 때는 삭제하고자 하는 이미지를 선택하여 블럭이 생기면 백스페이스나 delete 키를 이용하여 삭제하시면 되겠습니다. 서로 붙어있는 이미지 사이에 라인을 띄우실 때는 방향키를 이용하여 커서를 좌측에 위치하신 후 엔터키를 이용하시면 이미지 사이에 라인 띄우기가 가능합니다. 편집 페이지 내에 이미지를 이동하실 때는 이미지 드래그를 통해 근거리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미지를 원거리 이동하실 때는 컨트롤 X키를 이용하여 이미지를 잘라내신 후 원하는 위치로 이동하신 다음 컨트롤 V를 통해 붙여넣기를 하시면 이미지 원거리 이동이 가능합니다.